안녕하세요. 요리쿡 지니 무더운 여름 잘 지내고 계신가요?
조리쿡의 현아입니다. 오늘은 이 무더운 여름날을 날려버릴 시원한 냉라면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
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?
고고고!
재료는 2인분 기준으로 라면사리 2개, 설탕 4큰술, 식초 4큰술, 진간장 4큰술, 물 400ml, 맛살 2개, 파 반 개가 필요합니다. 그릇에 라면 스프 2개를 풀어주세요. 물 400ml를 부어주세요. 진간장, 식초, 설탕을 4큰술씩 넣어 잘 섞어주세요. 면사리를 삶을 물을 끓여주세요. 물을 끓이는 동안 맛살을 반으로 자르고 잘게 찢어주세요. 파를 다져주세요. 물이 끓기 시작하면 라면사리와 건더기 스프를 넣고 익혀주세요. 면은 차가운 육수에 들어가기 때문에 푹 익혀주세요. 다 익은 면은 찬물에 헹궈주세요. 준비된 육수에 면을 넣고 맛살과 파를 고명으로 올려주면 냉라면 완성!
손!